나는솔로 십칠 기 상철의 대학 시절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그는 성균관대 공칠학번이라고 하며 대학 내일에 찍힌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지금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방송에는 수수한 착장을 하고 출연했지만 대학 시절에는 한껏 꾸민 모습인데요. 그는 평소에도 춤을 좋아하는 것인지 양양에서 춤을 춘 모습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는 정일성에서 정우재로 개명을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영호는 이전부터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다고 합니다. 스피노티비라는 채널이며 큐브 영상, 제비의 육아일기, 장수풍뎅이, 동물 등산, 여행과 관련한 여러가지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영수는 최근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사인을 해주는 모습과 닭다리 두 개를 먹어서 행복해하는 모습, 춤을 추는 릴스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광수와 순자는 이전부터 현커를 티내는 것 같다는 의혹이 있어왔는데 이번에도 현커처럼 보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광수가 해외여행에서 찍은 릴스 속 가방에 달고 있는 키링 인형이 바로 순자의 회사 인형이라는 것인데요. 순자가 본인의 회사 인형을 광수에게 선물로 주었고 십육 기 상철의 병아리 인형 마냥 달고 다니란 말에 여행 가방에까지 달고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때문에 네티즌들은 너무 티내는 것 같다는 반응입니다. 현숙은 촬영 후 연애 중인 것인지 아쿠아리움에 방문한 사진과 함께 성수에서 데이트를 한 것으로 보이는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영호 또한 최근 교복을 입고 에버랜드에 방문한 사진을 올렸는데요. 교복에 하트 머리띠, 수원화성 데이트 사진까지 올라오자 혹시 영호와 현숙이 잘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